안뜨기 한 단 해줍니다. 안뜨기 한 단 갔다 왔고요. 다시 겉뜨기 한 단 해줍니다. 두 단째 겉뜨기 끝부분 와서요. 세 코 남기고 실을 앞으로 돌립니다. 그리고 두 코를 같이 떠서 한 코를 줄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코 떠주세요. 그리고 방향을 돌려서 안뜨기 떠줍니다. 안뜨기 끝부분에 5코 남겼을 때 실 돌려서 겉뜨기 뜨고 실 안으로 넘겨서 안뜨기 뜨고 그 다음에 겉뜨기 한 번 더 뜨고요. 실을 넘겨서 그대로 바늘로 두 개를 옮겨 줍니다. 겉뜨기를 뜹니다. 겉뜨기 두 개 뜨고 아까 반대로 떴잖아요. 돌려서 안뜨기 하나 뜨고 겉뜨기 뜨고 안뜨기 한 번 더 떠줍니다. 이 부분은 말리지 말라고 줄을 세운다고 해요. 그리고는 겉뜨기 계속 떠주세요. 겉뜨기 끝부분에 5코 남기고 보시면 실 넘겨서 안뜨기 하나 뜨고 똑같이 줄 세우는 거예요. 넘겨서 겉뜨기 뜨고 이번에는 안뜨기 뜰 차례인데요. 아까 그 전전 겉뜨기 뜰 때 앞으로 돌리고 실을 두 코씩 해서 줄였잖아요. 그래서 구멍이 났어요. 요게 단추 구멍입니다. 그리고 실 앞으로 넘겨서 안뜨기 뜨고 실 넘기고 두 코는 뜨지 말고 바늘로 반대 바늘로 옮겨 주세요. 또 돌려서 안뜨기 뜨는데요.
코 변화 없이 안뜨기 그냥 한 줄 가주시면 되는데요. 두 개는 안뜨기 뜨고 실 넘겨서 겉뜨기 뜨고 실 넘겨서 안뜨기 뜨고 실 넘겨서 겉뜨기 뜨고, 요거는 지금 계속 반복할 거예요. 그리고 계속 안뜨기 해줍니다. 안뜨기 끝부분 5코 남기고 실 돌려서 겉뜨기 뜨고요. 돌려서 안뜨기 뜨고 돌려서 겉뜨기 뜨고, 항상 끝부분 두 코는 안 뜹니다. 실 넘겨서 그대로 바늘로 옮겨 줍니다.